여러분. 자, 일단 한번 만들어 볼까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새 통합 문서. 네. 그리고 일단 우리가 원하는 대로 AR부터 쭉 범위를 잡으세요. 보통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셀의 너비를 좁게 하고 열너비 얼마만큼요? 원하는 만큼요. 열의 너비 2.3 이 정도로 잡겠습니다. 아주 좁게 만들었어요. 2.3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견적서 이후에 헤드라인을 먼저 쓰시는데 그보다는 본문의 내용을 먼저 입력을 하세요. 본문의 내용은 견적서의 내용들, 품명, 단가, 수량, 금액, 바로 이 줄을 먼저 만들고 이것을 먼저 만든 다음에 위의 내용은 만들어도 늦지 않아요. 위의 내용은 부족하면 이 행을 더 삽입하면 되는 거니까 어려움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먼저 A열은 여러분 평상시 잘 쓰지 않으므로 더 좁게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그럼 한 8행? 7행? 네, 8행에다 마우스를 놓고요. 한 4칸 범위를 잡으세요. 3개는 안 됩니까? 아, 돼요. 여러분 편한 대로. 저는 4개를 잡았어요. 그리고 병합. 여러분 홈 탭에 맞춤 그룹에 병합이 있는데요. 단축키 Alt키 먼저 누르고 차례대로 Alt키 누르고 손 떼고 H, M, C 차례대로 누르시면 돼요. Alt키 H, M, C 누르면 병합돼요. 보이죠? 네. 이렇게 병합을 시켜버리세요. 그리고 품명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 한 두 칸 옆에 또 병합을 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Alt M C 이렇게, H예요, 여러분. 홈 탭을. 그래서 Alt 키 H, M, C 이렇게 눌러서 단가, 그 다음에 두 칸 또 이렇게 범위 잡아서 Alt H, M, C 차례대로 수량, 그 다음에 금액은 한 세 칸 정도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예, 이 정도 잡고 Alt H, M, C 눌러서 금액 입력을 해요. 이렇게. 이 모양이 아닌 것 같은데 똑같아요, 여러분. 예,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금액 입력하고 또 옆에 곧바로 품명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품명을 또 똑같이 여기 네 칸이죠, 여러분. 요거 서식 복사 눌러요. 아니면 품명, 단가, 수량, 금액 똑같거든요. 범위 지정하고 서식 복사 따당 누른 다음에 바로 옆에 금액 옆에 클릭 이러면 돼요. 그리고 내용을 곧바로 품명. 아, 이것도 복사할 걸 그랬군요. 자, 이렇게 갖고 와요. 그리고 품명, 단가, 수량, 금액 복사 눌러요. 그리고 클릭해서 붙여넣기 또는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됩니다. 요렇게 복사를 해요. 됐죠, 여러분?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그 다음 그 아랫줄 보이죠? 자, 품명 여러분 여기 범위를 좀 잡으세요. 잡았습니다. 자, 잡고 여러분 사실 이 위에 내용 보이죠? 요거 그대로 카피해도 돼요, 여러분. 예, 이렇게 이만큼 범위를 잡고요. 선택합니다. 서식 복사 따닥 누른 다음에 클릭 클릭 이렇게. 아, 병합이 되는구나. 예, 이렇게요. 원하는 만큼 이렇게 5, 6, 7 이렇게 8, 9, 10 뭐 이런 식으로요. 11, 12, 13 이런 식으로 쭉 범위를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잡아주면 돼요. 예, 저는 한 15개만 할게요. 예, 그만할 생각이에요. 사실 이렇게 많이 뭐 견적을 의뢰할까요? 예. 자, 다 됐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번쩍이가 나오면 ESC 이렇게 눌러줘요. 됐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단가, 수량, 금액 요 세 개는 숫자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가, 수량, 금액 요거 여러분 여기까지 22행까지 제가 선택을 했으므로 여러분도 이렇게 범위를 잡아줘요. 자, 지정했습니다. 이렇게 지정하고 여기 여러분 수식이 나와요. 숫자 이렇게 할까요? 네, 쉼표 찍어줘요. 됐습니다. 글자 크기도 지정합니다. 한 뭐 11? 네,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지정을 하고 그대로 서식 복사 눌러줘요. 따닥. 한 번 눌러도 상관없어요. 클릭하고 단가 보이죠? 이쪽에 오른쪽에 거기다 클릭을 딱 해요. 자, 되지 않았죠, 여러분. 자, 여기 여러분 보면 회계로 나와 있긴 한데 여기가 일반이에요. 안 됐군요. 예. 그래서 요거를 지정을 할 때는 이 범위 지정했으면 따닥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 단가 보이죠? 여기서 그대로 범위 지정 똑같이 해줘요. 그리고 탁 놓으면 돼요. 끝난 거예요. ESC 볼까요? 회계, 회계 보이죠? 수량, 금액 확인됩니까? 예. 제가 회계로 지정을 했군요. 자, 여기서 수량은 여러분 죄송하지만 숫자가 돼야 됩니다. 돈이 아니에요. 숫자.
자, 서식 복사 누른 다음에 수량 다시 한번 너는 숫자야 이렇게 지정해주면 돼요. 끝났어요. 얘는 회계, 금액도 회계, 수량은 숫자. 회계는 여러분 차이가 뭐냐면 원화 표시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 됐어요. 이렇게 일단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서 20번째 행 보이죠, 여러분? 20번, 21번, 22번 이렇게 나오는데 그 밑에 여러분 뭐가 있냐면은 이게 있어요. 비고, 합계, 미수금, 총계 요 내용 보이죠? 요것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얘가 한 지금 3줄 정도 나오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20번째 줄에 예, 여기다가 입력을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 바로 품명이라고 쓴 요 칸, 예, 여기에다가 바로 비고라고 입력을 하자는 거죠. 비고. 그리고 그 옆에 두 개의 범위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병합하고 Alt H M C H예요. H 다시 한번요. 컨트롤 Z 눌러줘야 돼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요. 병합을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20번째 행의 품명 고줄에 비고를 먼저 쓰고 그 다음 여기 두 개를 범위 지정한 다음에 자, Alt키 누르고 HMC 이렇게요. 자, 차례대로 눌러줍니다. 자, 제가 요거 병합이 되어 있었는데 해제가 됐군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요. 자, 요렇게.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여러분 병합을 합니다. 자, 병합을 해서 여기가 단가와 수량이 있는 자리예요. 맞죠, 여러분? 자, 보시면 요렇게. 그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병합을 합니다, 여러분. 차례대로 눌러주면 돼요. 참고로 이렇게 눌러져 있으면 이렇게 누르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자, 그리고 써요. 합계 엔터. 됐죠? 그리고 요거를 서식 복사 따당 눌러서 아래 클릭, 아래 클릭 한 번씩 눌러줘요. 이렇게, 이렇게. 자, 눌러줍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거기다 미수금, 그 다음에 총계 이렇게 입력을 해줘요. 그리고 비고는 3개의 범위 지정해서 병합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례대로 눌러줘요. 자, 이거 병합이 이렇게 병합되면 되겠죠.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일단 모양을 만들었어요, 제가. 그리고 금액에 이제 얘네들이 표시되면 되겠지요. 자, 여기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작업이 끝났으니까 이 위에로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단가요?
예, 이게 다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입력하고 위로 올라가면 바로 여기를 작업을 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럼 여기는 작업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일단 보시면은 공급자 연월일 이게 나오는데, 자, 공급자부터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자, 공급자는 여러분 금액 요 끝나고 그 다음 품명 들어가는 곳이 바로 공급자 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M에 보이시죠? 자, 여기 M부터 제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세 번째 줄부터 차례대로 공급자 옆에 등록번호 일단 나오죠? 그러면 여기를 여러분 한 세 개를 병합을 해볼게요. 세 개를요. 네. 세 개를 병합을 하고, 자, 차례대로 눌러서요. 등록번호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하고 선택하고 서식복사 따닥 눌러서 그 바로 밑에 상호, 그 다음에 사업장 주소, 그 다음에 업태 요렇게. 자, 그래서 차례대로 입력합니다. 상호, 모양 신경 쓰지 마세요. 사업장 주소, 업태 이렇게 입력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옆에 여러분 공간 보이죠? 등록번호는 끝까지 입력을 해야 하므로 금액이 끝나는 부분이 있죠. 여기까지. 예. 아니면 여러분 얘네들을 여기까지만, 요렇게만. 예. 요 한 칸은 남겨두세요. 자, 요렇게 여기까지. 금액보다 금액이 여기서 끝나죠? 하나 적게. 예. 자, 이렇게 하고 병합을 해줘요. 자, 병합을 눌러줍니다. 자, 눌렀어요. 그리고 그 밑에 상호는 이름도 들어가기 때문에, 자, 여러분 여기요. 상호 보이죠? 여기는 한 요거 3개 정도, 예, 병합합니다. 상호. 그리고 여기에 이름이 들어가요. 2개 병합하고 이름, 성명 이렇게 쓰면 되죠. 대표자 성명을 쓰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 여러분 이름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장 주소도 역시 병합을 해줘요. 이 정도 병합하고. 그 다음에 업태는 이 위에 보이죠? 상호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상호하고 여러분 가운데 칸, 그 다음 성명하고 빈칸이죠. 얘도 업태 다음에 그 칸이 똑같으므로 이만큼 범위를 지정해서요. 서식 복사 다 한 번만 클릭하면 돼요. 클릭 이렇게. 자, 그래서 업태 쓰라 그러고 바로 옆에 칸에 이제 종목 이렇게 써주면 돼요.
다 됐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됐죠? 자, 이렇게 만들고 여기 참고로 여러분 칸이 똑같이 넓은데 이 칸은 이제 쓸모없이 비워둘 거죠. 근데 여기는 이름이 들어가야 되죠. 이때는 약간 넓혀줘요. 이렇게 넓혀주고 W를 조금 줄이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모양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럼 등록번호, 상호, 자, 요거 업태까지. 자, 요 네 줄에 대해서 여기가 병합이 돼야 되겠죠. 자, 네 개의 범위 잡고 그 다음에 병합을 한 다음에 세로 쓰기예요. 공급자를 써야 하니까 맞춤 탭에 요거 보이죠? 방향. 이거 누르면 세로 쓰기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공 써요. 그 다음에 급자, 엔터꽝, 이렇게 공급자. 너무 띵띵하죠? 자, M열을 조금 줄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럴듯하네요. 그리고 얘네들을 일단 헷갈리니까 범위를 이렇게 잡아서, 자, 잡았어요. 이렇게 잡아서 글꼴 탭에서 모든 테두리 먼저 해줘요. 자, 이렇게 덜 헷갈리게. 됐죠, 여러분? 자, 그리고 연월일을 이제 이쪽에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연월일은 상호 요 줄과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 여기쯤에 자, 연도를 우리가 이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월일도 이 내용을 모두 병합을 해서 써도 되기도 하고 또는 여기다 연 이렇게 쓰고 그럼 여기다 연도를 쓰면 되는 거니까요. 연 쓰고 그 다음에 월 예, 이렇게 수량까지 여러분 연월일이 들어가야 하므로 넓게 넓게 잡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월을 뭐 여기쯤에 쓴다든가 그 다음에 1 이렇게 여러분이 쓰면 되겠습니다. 1. 자, 이렇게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줄에 자, 요렇게 하고 여러분 밑줄을 하나 그어야 되겠죠. 자, 밑줄을 쭉 그어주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들어가죠. 밑줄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때 밑줄 취소 한 번 더 누르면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확인되죠? 자, 요거 연월일을 좀 더 깔끔하게 하는 트릭 알려드릴게요. 자, 기다리세요. 일단 요렇게 일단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연월일. 그리고 물론 뭐 이렇게 필요하다면 병합을 해도 상관없어요. 안 해도 그만이에요. 이렇게. 됐죠, 여러분? 그 다음에 1, 여기도 요건 냅두고 1. 뭐 여기도 똑같아요. 그냥 이 상태로 냅둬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연월일 다음에 밑에 이제 귀하가 있단 말이에요. 귀하는 한 줄 띄고 그 다음 줄에 입력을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1쯤에 요쯤에다가 귀하를 쓰면 되니까 한 요거 두 개 병합을 해버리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병합하고 귀하 이렇게 써줘요. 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쓴 다음에 자, 여기 귀하 내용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줄은 그냥 비어있는 줄이거든요. 이 빈 줄은 조금 이렇게 줄여도 상관없으세요. 예, 모양을 위해서니까요. 그리고 맨 위에 이 넓은 공간이 있죠. 여기에는 바로 병합을 딱 해서 여러분이 뭐라고 쓴다? 견적서라고 입력을 하면 돼요. 근데 1행을 쓰고 싶지 않다. 그럼 1행 냅두고요. 2행만 이렇게 넓게 행을 잡으세요. 예, 넓게 잡고 견적서라고 병합해버리고 쓰면 돼요. 여기까지 병합을 해버리세요. 병합하고 견적서 이렇게 입력하면 된다고요. 견적서 이렇게. 글씨 지금 키워 보실래요? 예, 한 20? 20도 작아요? 그럼 22? 이렇게 굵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돼요. 간격을 좀 띄고 싶은데요. 더블 클릭해서 칸을 이렇게 좀 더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 만들면 돼요. 그건 여러분 편한 대로. 됐죠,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너무 좀 좁은 느낌이죠? 범위 잡으시고요. 행의 높이를 행 높이 눌러서 조금 더 17.25인데 한 18.3 정도 엔터 꽝. 살짝만, 예, 살짝만 늘리세요. 살짝만. 이렇게 만들어줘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에서 각각의 선을 좀 윤곽을 좀 뚜렷하게 할 필요가 있겠죠? 자, 품명, 단가, 수량, 금액 보이죠? 여기서부터 이 전체 범위를 잡습니다. 어디까지요? 여기까지죠. 자, 범위를 잡아요. 잡으세요. 자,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고요. 모든 테두리 눌러요. 그냥. 예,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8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22라인까지 범위를 잡고, 예, 행 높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행의 높이를 한 30 정도로 잡으세요. 넓게. 자, 이렇게 잡아줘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모양을 만드세요. 자, 됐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를 굵게 여러분 만들기 위해서 전체 범위를 다 지정해요. 참고로 그 옆에 라인까지 잡으셔야 돼요. W 열까지. 자, 모두 잡아요. 잡은 다음에 자, 여기까지입니다. 테두리를 굵게 만들 겁니다. 자, 그래서 글꼴의 테두리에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눌러줘요. 그러면 굵게 표시가 됩니다. 자, 됐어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리고 이 연월일에 대한 부분 있잖아요. 밑줄 긋는 거는 여기 여러분 보시면 삽입에 일러스트레이션 보이세요? 여기에 도형이 있어요. 도형에서 요 선 보이죠? 요걸 클릭해서 여기서 여러분 쭉 그어버리세요. 이렇게 1까지 요 정도까지만 그으면 될까요? 네. 수량이 끝나는 지점까지 여기까지 그어요. 놔요. 됐죠? 그럼 굵기는요? 윤곽선. 여기서 여러분 두께를 여러분 원하는 대로 나는 1과 2분의 1, 나는 2와 4분의 1 원하는 굵기로 잡아주면 돼요. 색상은요? 색상 나 검정색이다. 그럼 검정을 고르면 돼요. 됐죠? 그 다음 요걸 그대로 카피를 해서 컨트롤 키 누르고 그대로 끌고 내려오면 돼요. 이렇게. 됐나요? 네. 이렇게 갖고 오면 돼요. 그리고 이 기하라는 글자를 좀 더 크게 키우세요. 자, 됐나요? 이렇게 여러분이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기하 이 글자가 그렇다. 그럼 이 위에 병합을 해버리세요. 어차피 여기는 필요가 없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병합 한 번 더 이렇게. 어때요? 효과 나오죠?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그리고 기하가 조금 내려오기를 원한다? 그럼 여러분 요거 보이죠? 아래쪽 맞춤을 누르시면 내려와요. 됐죠, 여러분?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입력을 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를 이제 뭐 병합을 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프린트해서 써야 되는 거다. 그럼 이대로만 만드시면 되는 거고요. 입력할 건데 그럼 여기 병합해요. 병합해버리고 사용자가 입력하도록 하면 되죠. 그죠? 문제될 게 없어요. 자, 그리고 그래요. 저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 견적서에서 금액이에요. 우리가 엑셀을 사용하는 게 바로 그런 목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케이블을 하나 입력을 했어요. 케이블 단가 뭐 1m당 한 3,000원? 예, 이렇게. 아까 서식 만든 거 기억나죠? 수량은 뭐 한 20개가 필요하고요. 그럼 금액은 어떻게 해야 돼요? 금액은 자동으로 나오게 해야죠. 어떻게? 이것과 이것을 곱해서 나와야 되죠. 그래서 는 단가 현재 셀 선택하고 곱하기 수량 엔터 꽝 이렇게 답이 나오게끔 돼야 된다고요. 근데 문제는 이 엑셀을 모르는 사람도 무조건 이렇게 품명, 견적서에 자기가 이제 의뢰할 품명, 단가, 수량, 입력만 하면 알아서 금액이 나왔으면 좋겠죠.
그래서 금액은 여러분 아래로 이렇게 핸들링을 제가 해놔 볼게요. 보세요. 자, 이걸 이렇게 밑으로 끌잖아요. 한 여기까지 놔볼게요. 이렇게 생겨요. 0이라고 표시가 된다. 근데 이거 좀 지저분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도 제가 0이라고 표시해놨는데 이거 어때요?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쵸? 그럼 이거 0을 어떻게 없애요? 앞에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바로 이때 엑셀의 함수가 필요한 순간인데요. 앞에다가 자, if 이렇게 물어봐요. if라는 함수가 필요합니다. 는 if 이렇게. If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이 앞에다가 단가, 수량 보이죠? 특히 여러분 견적을 의뢰하는데 단가를 모른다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F의 9번지예요. 그래서 F의 9번지가 자, 아주 쉬운 함수, 뭐 is blank라는 함수가 있는데 그거 안 쓰고 그냥 쓸게요. F9번지가 비어있어? 따옴표하고 따옴표하고 곧바로 따옴표 닫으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게 비어있다는 뜻이에요. F9번지가 비어있니? 그러면 금액도 빈칸 비어있게 해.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value if true 이게 문법이거든요. 문법대로 쓰면 돼요. 그래서 F9번지가 지금 빈칸이야? 입력이 안 돼 있어? 그럼 금액도 빈칸으로 표시해. 그런데 쉼표 찍고 아니라고? 그럼 여기가 아니라고? 공백이 아니라고? 그럼 뭔 얘기예요? 있단 얘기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후딱 요거 F9랑 곱하기 뭐 그 옆에 수량하고 곱해서 나에게 결과를 보여줘. 이렇게 쓰란 얘기예요. 이게 다예요? 이게 함수예요. 우리가 함수를 배우면 이렇게 편리해져요. 엔터 꽝. 6만원 나오죠? 자, 다시 끌어보겠습니다. 아래로 찍 놔볼게요. 없어지잖아요. 우와. 그럼 보세요. 자, 제가 그 밑에 자, 케이블 썼죠. 그 다음에 062 자, 썼어요. 062 아, 이런 062 하고 단가를 얼마로 할까요? 뭐 45,000원 이렇게 썼어요. 수량 3개. 이렇게 해야지 나와요. 금액이. 나 3개만 쓰면 알아서 답이 나오니까. 어때요? 엑셀 모르는 사람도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거 금액 여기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 애를 그대로 요거 컨트롤 C 눌러요. 그리고 금액에다 클릭하고 컨트롤 V예요. 빈칸인데? 당연하죠. 얘가 빈칸이니까.
보세요. 수식이 복사되는 거로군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핸들링에서 아래로 끌어요. 찍, 찍, 찍. 어디까지? 예, 바로 여기까지. 놔요. 변함이 없네? 당연히 없죠. 내용이 들어가면 확 변화가 생겨요. 그럼 여러분 여기 합계는 뭐가 돼야 될까요? 합계는 바로 이 금액들의 합계가 됩니다. 그러면은 자, 합계는 이들을 다 더해야 되죠. 이 금액들, 이 금액의 합계, 요 합계와 요 합계를 더하면 돼요. 그죠? 그럼 제가 어떻게 써야 됩니까? 이렇게 써야 돼요. 더한다는 건 sum이에요. sum. 예. 그래서 시그마 보이죠? 이거 눌러요. 아, 이렇게. 예. 그럼 어디부터 어디? 예, 여기 금액 보이죠? K의 9번지부터 고고고고고고 이렇게 연속적인 셀은 이렇게 범위를 다 잡아요. 근데 이것만 더하면 안 되죠? 쉼표 찍고 쉼표를 찍어요. 한 박자 쉬고 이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금액 여기도 들어올 수 있겠죠? 이 범위를 잡아줘요. 여기까지요? 예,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엔터 꽝. 답 나와요. 그럼 정말 정말 견적서에 쓸 게 많아가지고 여기까지 오면은 얘네들한테도 무리 없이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견적서를 쓰고 원래 저번에 우리가 또 이 회사한테 미수금이 있어요. 미수금 예를 들어 8만 원이 현재 미수 상태다. 그럼 여러분 총계 그 공급하는 회사에게 이번에 견적 내리는 오더값하고 전에 미수금하고 총 얼마를 줘야 돼요? 이거 더하면 되는 거죠? 는 두 개를 더할 때는 뭐 굳이 sum 쓸 필요 없어요. 이거 더하기 그 바로 아래. 됐죠? 엔터 꽝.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견적서예요. 완벽하죠? 아, 이렇게 하고 파일에서 인쇄 한번 봐야죠. 그 인쇄 봐가지고 어때요? 모양 딱 봐요. 어때요? 아, 좋다, 좋아. 참고로 밑에 좀 남는 느낌 있죠? 이거 몇 개 더 만드세요. 그럼 돼요. 아, 정말요? 예. 네. 여기 사이에다가 삽입, 삽입 이렇게 몇 개 만들어요. 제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위에 뭐 힘들 것도 없어요. 위에 서식 복사 있잖아요. 요거. 예. 따닥 눌러서 띵, 띵, ESC 이러면 되는 거예요. 얘 영향 안 받아요. 예. 이게 엑셀의 좋은 점이에요. 좋은 점은 계속 배우세요. 참고로 여기도 자리가 남아서 또 모양이 안 이뻐서 뭐 속상해요. 어째요? 늘리면 돼요. 조금씩 이렇게 필요한 공간을 넓히시라고요. 아, 그래도 됩니까? 아, 그럼요. 여기 조금 더 잡고 아, 나 B열 좀 늘려야겠다. 좀 늘리세요. 이렇게. 이게 여러분 한 페이지 경계선이에요.
됐습니까? 네. 이렇게 모양을 만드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끝에는 뭐 해라? 내가 만든 문서를 길이 길이 많이 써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문서 양식으로 저장을 해달라. 통합 문서가 아니라 엑셀 문서 양식. 양식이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 보시면은요. 서식 파일 보이죠? 이름은 뭡니까? 그 유명한 견적서. 이렇게 저장하면 돼요. 가능합니까? 네, 끝. 이렇게. 그럼 그 견적서 양식을 여러분이 새로 만들기 하면서 어떻게 돼요? 견적서 양식을 불러갖고 와서 거기다 내용 쓰고 저장하면 돼요. 뭐 5월 견적서, 6월 견적서 이런 식으로요. 됐죠, 여러분? 아, 모양은 여러분이 나중에 이 정렬이나 이런 건 다듬으시면 되겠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여기까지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